블블의 재미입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이 경기도, 경기도역. 이쪽이 사대문 안쪽이고.
낙산공원에 며칠 전 다녀왔지만 거역할 수 없는 어떤 분의 지시로 저녁 시간에 다시 찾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녁 시간에 찾아왔어요.
좋아요, 구독, 댓글 해주시면 어떨까요?
많은 남녀분들이 나와 계셨고요. 아름다운 추억들을 담느라 바쁘시네요. 달도 예쁘게 떠있네요. 조명이 갑자기 켜지고 밤이 다가오고 있어요.
초점을 딴 데서 맞추고 이렇게 화면을 바꿔버리면 초점이 맞냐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온 바로 그 루프탑 바.
어, 죽어봤자 씨, 동대문이지.
불 켜진 데는 다 예쁘긴 하네요.
여기가 그러면 대학로야? 혹시 공원이야?
아, 모기.
아, 끝이구나. 나는 내려가는 줄 알았. 아, 이쪽 내려가서 이렇게 어, 저 길 연결은 뭐야? 그럼 여긴 저기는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내려가서?
저로 가면 되겠지.
비추는데 어디야?
달 한 번 더 봐주고요.
이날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나 했더니 불꽃 축제하는 시간이더라고요. 낙산공원에서 본 불꽃놀이 보고 싶으세요?